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 환경의 용접 심볼과 기하공차 그리고 텍스트 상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육을 위해서 트레이닝 폴더에 있는 캐리어라는 어셈블리를 제가 이렇게 배치를 해놨고요. 가장 먼저 써볼 기능은 용접 심볼입니다. 용접 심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용접 기호를 넣을 때 사용을 하고요. 이거는 규격집에 맞춰서 적정한 위치의 심볼과 그리고 텍스트 박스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값이나 심볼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설명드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필렛 용접 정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mm 필렛 용접을 한다라고 했고 그냥 필렛 용접 위치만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용접 심볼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용접 심볼이 너무 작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배율 같은 걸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기하공차를 넣을 건데 기하공차를 넣기 위해서는 두 개의 기능을 같이 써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과 여기 있는 형상 프레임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치수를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가도 치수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datum 프레임부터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datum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그 유형을 선택할 수 있어요. 직사각형인지 원형인지. 근데 일반적으로 직사각형을 쓰기 때문에 직사각형을 선택을 하고 텍스트에다가는 A라는 값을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시선과 분할선이 있는데 분할선은 우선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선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치수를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싶은 요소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분할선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꺾인 상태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datum 프레임을 뽑았다라고 하면 이제 형상 프레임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형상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저장 기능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한 번에 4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제가 수직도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수직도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 보면은 분할자, 그리고 여기다가 공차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분할자를 한번 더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어떤 datum 프레임과의 관계인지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외에도 다양한 심볼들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심볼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른 다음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지시선과 분할선이 존재하고요. 자, 원하는 위치를 클릭해서 이렇게 뽑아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하공차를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는 텍스트 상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 엣지에서는 callout이라는 기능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텍스트 상자는 잘 쓰지 않는데요. 텍스트 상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우선은 내가 텍스트를 넣을 영역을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노트다 라고 하면은 노트라는 값을 넣으면 되고, 마찬가지로 저장 기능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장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뭐 폰트를 설정하거나 아니면은 텍스트에 대한 크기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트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폰트 폴더를 활용하기 때문에 윈도우 폰트 폴더에 있는 모든 폰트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텍스트에 대한 색이나 아니면 굵기, 기울림, 뭐 밑줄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정렬이나 이러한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용접 심볼과 기하공차 그리고 텍스트 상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